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대원산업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준비가 다 맞춰진 종목이죠. 자, 왜 그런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 가격대까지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대원산업에 대해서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 첫 번째는 지금 차트의 기술적인 자리이고요. 자, 두 번째는요. 워낙에 지금 주가의 지금 하나당, 한 주당의 가치가 높다라는 거고, 세 번째, 그냥 미친 실적에다가 지금의 이슈에 딱 맞물릴 수 있는 재료까지 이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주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대원산업의 일단은 차트, 기술적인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은 삼월에 대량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 반등을 만들어내고요. 가격이 크게 밀리지 않고 지지를 받쳐주니까 그 다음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파동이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이 흐름이요. 월봉상에서 지금 팔천구백 원이 터치가 나왔단 말이에요. 터치가 나오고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이번 달 안에 이 구천 원의 가격대만 만들어주게 되더라도 이천십사 년도부터 뚫어내지 못했었던 이 가격대를 지금 몇 년 만에, 거의 십 년 만에 돌파를 한다는 거예요. 자, 십 년 만에 돌파를 한다는 거는, 자, 우리가 일주일 만에 가격을 뚫어낼 때도 힘이 실리고, 골든크로스 오 일 이평선, 육십 일 이평선, 자, 요런 식으로 삼 개월 분량 요런 거만 돌파를 해도 힘이 강한데 십 년짜리를 돌파하면은 얼마나 그 힘이 강하겠습니까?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대원산업이 지금 시가총액이 천칠백억이에요. 이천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천칠백억의 시총 중에서 지금 최대 주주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의 주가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동전주와 같은 그런 주가 파급력들이 빵빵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런 거는 상한가도 금방금방 찍을 수 있는 가격인데, 자, 십 년 만에 뚫어내는 가격까지 만들어준다? 그러면 그야말로 폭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주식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 올라가고 나서 그래 너 말대로 한번 보자, 폭등을 하고 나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유통되는 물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내가 욕심을 내면 낼수록 내 물량을 받아줄 사람이 적어져서 결국 눌림목에서 접근을 해서 수익 낼 때는 매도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일단 대원산업이 그렇다고 잡주가 아닌 게 뭐냐면은, 세 번째, 제가 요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요, 자동차 시트를 판매를 하는데 굉장히 시계가 오래됐어요. 반세기가 넘는 동안에 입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매출액이 거의 조 단위를 찍습니다. 심지어 성장을 하고 있어요. 칠천억대만 나와도 지금 시총 천억대가 칠천억대 지금 매출만 나와도 대박인데 이게 성장을 해서 작년에 구천억, 그러면 올해 추가 성장은 구천억 후반이나 일조를 찍는데 지금 열 배나, 열 배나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고, 자, 매출뿐만 아니라 매출만 증가할 수 있잖아요. 영업이익 증가하죠. 그리고 부채도 저렴합니다. 유보금도 쌓아가요. 그래서 얘는 배당도 시원하게 씁니다. 자, 얘가 지금 만 원대 이하잖아요. 근데 한 주당 이백 원을 줬어요. 배당을. 돈이 많다는 거죠. 일단 돈이 많아버리고 최대 주주가 꽉 갖고 있다는 거 뭐예요? 자, 이렇게 오래된 회사가 최대 주주가 비율을 꽉 들고 있다? 우리 기업 너무 알짜다. 진짜 알짜잖아요. 저평가고 매출 잘 나오고 빚 없고 유보금 빵짱하고. 그럼 뭐예요? 자기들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배당 이백 원, 배당금만 하더라도 돈이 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놓지 않고 가지고 가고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그럼 재료가 또 붙어줘야 되잖아요. 재료를 붙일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시세가 한 차례 들어왔기 때문이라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에다가 최근에 지금 넥스트리하고 철강 강관들 올라가고 있죠. 왜? 오늘자에서 이후 내일 바로 일 일부터, 아 내일이래. 다음 달 일 일부터 이제 관세에 대해서 다시 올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칠월로 유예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유월 삼일에 알래스카 협상을 앞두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때 굉장히 트럼프 쪽에서 강압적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협상을 하면은 우리 철강 관세에 대한 우려감이 리스크가 줄어들게 될 거고, 이걸로 자동차 업계 전반에다가 살얼음에 끼어 있었는데 요게 해소가 되면서 주가를 올려낼 수 있는데 지금 이번 주가 뭐예요? 이번 주간 동안이 요 이슈들의 기대감들이 막 생길 수 있는 그런 카드라는 거죠. 그러면 자동차 부품 업계도 같이 얼어 있었는데 요게 해동이 되게 된다면은 이슈로 충분히 다시 재정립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는 재료가 있고 수급이 들어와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접근하면 되겠습니까? 신규 접근 분들도요, 구천 원 뚫어내는 자리부터 출발을 잡아가지고 시세 바로 올라갈 때 만들어내주는 가격을 보면 되겠죠. 자, 지금 보면은 요때도 상한가를 바로 찍어냈었고, 어, 그 다음에 반등 나올 때도 충분히 이십 퍼센트대 상승 파동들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일 차 지지 라인은 팔천오백 원이 되겠고 아래 하방에 조금 더 지지가 강한 거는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팔천 원대가 가장 멀리 담아져 있지만 최근에 올라왔던 시세를 지켜주는 조금 더 빠른 돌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지금 팔천칠백 원의 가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천 원의 지지는 강한 지지인데 지금 팔천칠백 원의 지지를 맞춰주게 된다면은 단기간에 파동 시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찍으면서 구천 원 돌파가 나오는 그 타이밍부터 바로 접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미리 묵혀두고 하실 필요 없고요. 요거는 시세가 나오면은 금방금방 슈팅을 쭉쭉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 뚫어내는 것만 시세 초입에 딱 잡아가지고 들어가서 단숨에 상한가 파동 먹을 수 있다. 자, 구천 원이 뚫어내면 뭐다? 월봉상에서 십 년 만에 돌파이기 때문에 바로 요 만 사천 원 고가를 그 이상으로 뚫어낼 가격까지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지금 주봉상에서 쌍봉 구간도 지지가 지금 받쳐주는 가격대에 팔천칠백 원에서 지금 자리가 머물러주고 있다는 거. 자, 요거를 딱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뚫어내는 그 시세 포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알람 사인 발송 도와드릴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대원산업 대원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뚫어내는 빠르게 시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점 자리에서 타점 가격과 함께 사인이 알람으로 발송이 되니까 실시간의 가격대 라인 미리 체크를 해서 딱 잡아두셨다가 빠르게 수익 내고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급등의 사인들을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크게 리스크가 있었던 부분들이 해소를 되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요럴 때 묵혀둬 가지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먹을 애들도 담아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부터 집중하고 들어주시면은 돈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절대 불변의 시장 속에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무적의 백발백중 타점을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디서 돈 주고도 안 알려줍니다. 이거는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분석들 중에서 제가 가장 확률이 모은 조합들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요. 자, 이게 떠면은 거의 백이면 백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깔짝깔짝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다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해당 타점에 매매 진행을 한 게 대명에너지인데요. 일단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첫 시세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죽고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붙기 시작해요. 그런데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으면은 이 첫 번째 시세를 만들었던 라인이 돌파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에서 지지 나오는 이 자리부터 별표 떴다라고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왕별 타점이 뜨고부터는 이 파와 삼 파까지 먹는데요. 보편적으로 이 파는 안정적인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삼 파는 조금 더 공격적이고 길고 큰 파동으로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 파동을 먹을 수가 있는 게 또 삼 파 타점입니다. 자, 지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타점 제시를 언제 들어드렸냐? 우리 구독자님들께 십오 일자, 십오 일자에 여왕개미 별표 타점이 포착이 됐다. 만 칠천이백 원 매수 가능. 십오 일자가 요 음봉 눌림목이거든요. 저가가 만 칠천 원. 보면은 만 칠천이백 원 이하에서 자, 매수 가능했던 자리 주어졌죠. 음봉 눌림자리 주어지고 그 다음에 십육 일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십육 일자 눌림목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 시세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반등 성공해서 이십 퍼센트를 벌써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홀딩할수록 수익은 커집니다라고 잡아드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시세 본캔들을 뚫어내고 정확한 지지에서 받쳐주는 이 가격에서 매수 접근이 들어갔고 매도는 어떻게 실현을 도와드렸냐? 자, 십구 일자 월요일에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상한가를 말았는데 상한가 말면은 요즘 같은 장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벽이 이만 칠천 원부터 삼만 원에 매물벽이 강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막힐 가능성을 미리 점쳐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날에 여러분들께 시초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차라리 이 차 타점, 삼 파를 먹을 타점에서 진입사인 도와드릴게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자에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 이만 칠천 원 찍고 눌림이 나왔죠. 자, 삼 차 파동은 그러면 어떻게 또 잡으면 되냐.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횡보 나와주는 움직임, 아니면 지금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본캔들에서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요 별타점이 또 뜨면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두 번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에스이엠지 엔터예요. 자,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 정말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죠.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에스이엠지 엔터를 정말 이월 달부터 해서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시세 포착 잡아드렸는데, 자, 요때도 보면은 이월 십삼일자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됐다. 이만 천팔백 원 이하. 자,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잡아보러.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수급이 터지면서 고가 라인을 만들어냈고, 자, 보면은 언제였어요? 이월 십삼일이 요 눌림 음봉이거든요. 보면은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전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지지 자리로부터 해가지고 이 차 파동, 이 차 파동의 자리에서 자, 어떻게? 요렇게 육십 퍼센트의 시세가 발생이 됐다. 자, 그래서 삼월에 육십 퍼센트 찍고, 자, 여기에서 이 차 파동 먹고 다시 횡보하는 가격, 횡보해서 뚫어내는 이 자리부터 다시 잡아가지고 또 몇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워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자, 백이십사 퍼센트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총 제가 말씀드린 타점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시세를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월 십육일자에 시가 눌림목 준반등에서 시초가 저점 라인 깨지 않아서 요때는 홀딩이 들어간 거죠. 원래라면 갭을 메우러 떨어져야 되는데 저점 라인이 시초가 분봉에서 깨지지 않아서 홀딩하고 십구일 월요일자에 육만 구천백 원을 분봉에서 계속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구천 원 이상 전량 매도. 왜? 하반 갭을 또 메우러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고점 칠만 이천오백 원 찍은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이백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까지 주어진 거죠. 자, 보면은 다 요렇게 이 시초가 라인을 깨지 않는 타점이 여기고, 자, 육만 구천 원대를 계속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 실현이 들어갔는데, 자, 단기 돌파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육만 구천 원 라인 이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동일한 타점 공략으로 또 여러분들께 줄기차게 말씀드렸던 종목 뭐가 있어요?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끌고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자, 보면은 동일해요. 자, 동일하게 여기에 보면은 시세가 들어오면서 첫 봉을 만들어내고 거래가 죽다가 다시 새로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 시도 나오죠. 자, 제대로 된 돌파 지금 보면은 십이월자부터 올라오는 가격대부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밑에 가격에서 잡기도 했는데 요때부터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면 한 사만 원대, 사만 원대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진다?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대명에너지 단기간에 이 파까지 먹어서 육십사 퍼센트 수익 발생을 했고요. 에스에이엠지 엔터 몇 퍼센트 수익 났죠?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삼 파까지 먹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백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이 파에서 여기서부터 수익 실현 매도하고 다시 자리 잡는 움직임 체크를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떴다 하면 수익을 안겨주는데 수익도 한 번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를 때, 자, 이 여왕별 타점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묵혀서 들고 있으면은 편안하게 수익은 더 크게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수십 년 사용한 스킬이 있다 보니까 저는 척척 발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명확하게 제가 기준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이 가격, 종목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 종목 선정부터 해서 제가 앞서서 문자로 제시드렸던 요런 부분까지 가격 전략 잡고 해당 타이밍마다, 타이밍마다 들어가요. 시간대도 보면은 적재적소의 시간대가 각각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홀딩 해야 되는 타점 홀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그리고 미리 이렇게, 어, 요렇게 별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어느 정도 매물벽에서 받겠다라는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 가격도 대략적으로, 어, 전날 정도에도 포착을 해놓고 예약 편하게 걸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는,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근데 수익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지금 또 이 이 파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여왕별 타점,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시기 말기 바랄게요. 아시겠죠?